책 료마가간다, 드라마 료마전, 4부는 료마가 메이지유신, 일본의 근대화를 이뤄내기까지입니다. 막부는 사초동맹에도 불구하고 조슈 2차 정벌에 돌입합니다. 료마의 카메야마도 조슈의 편으로 전쟁에 참여해 막부를 먼저 치자며 역제안을 합니다. 막부의 일천을 먼저 물리치자 연합군이 와해되며 조슈 측이 쉽게 승리합니다. 료마는 조슈의 번주를 영접하고 전쟁 없는 막부의 해산, 즉 대정봉환의 뜻을 밝힙니다. 쌀값의 급등과 쇼군 이에모치의 사망 등에 막부는 전쟁을 중단합니다. 막부는 쇼군의 후견인이자 실세였던 요시노부가 쇼군으로 정식 취임합니다. 저세에 능한 토사의 요도가 보기에도 요시노부가 쇠락한 막부를 세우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사초동맹을 파악하고자 쇼지로를 직접 나가사키로 보내 료마를 만나보라고 합니다. 청풍정에서 료마는 충성했던 근왕당의 죽음을 예로 들며 충성이 아니라 대등하게 손잡겠다고 합니다. 또한 막부와 친한 토사이기에 오히려 대정봉환을 감히 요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쇼지로는 여태껏의 료마에 대한 열등감을 버리고 대인배스럽게 그와 악수합니다. 토사에서 상사와 하사의 첫 악수였습니다. 료마는 카메야마 사중은 토사 사람들이 모이면서 해원대로 개명합니다. 토사상회를 맡은 야타로가 해원대의 회계를 겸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해원대의 첫 무역 출항이 막부와 친한 키슈번의 배와 충돌해 침몰합니다. 료마는 일본 최초의 선박 충돌로 우리가 선례를 잘 만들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미국에서 쓰인 만국공법을 바탕으로 영국 해군 제독 헨리를 불러 국제법 심판을 합니다. 해원대는 침몰한 배와 짐값까지 보상받게 됩니다. 교토에서 키치노스케 등 동맹에 참여에 관심이 있다는 쇼지로의 생각을 묻기로 합니다. 아직 번주 요도가 의견을 못 정했기에 선대정봉환 후 결정각오로 의견을 봉합합니다. 료마는 쇼지로에게 요도공이 대정봉환을 청하도록 배에서 8가지 책략을 적어서 올립니다. 막부를 없앤다. 영미식 상하원, 외국과의 정당한 교류, 공평한 이익분배, 국가의 징병, 해군의 확장, 신분의 철폐. 이것은 훗날 메이지 유신정부의 신정부 강령 발족이 됩니다. 대정봉환도 결전도 다 싫다는 우유부단한 요도를 쇼지로는 도저히 설득할 수 없었습니다. 쇼지로는 자신의 열등감도 다 공개하며 료마를 요도에게 직접 소개하기로 합니다.
료마는 대정봉환이든 결전이든 토사에 총이 필요할 것이라며 야타로를 통해 구매합니다. 9,000정의 총을 선물로 토사에 가져가 요도를 설득하기로 합니다. 막부에 건의하려면 목숨을 걸어야 한다. 제 말이 틀리면 저부터 지금 베십시오. 막부도 번도 무사도 없어지면 무엇이 남는가? 외국에 당당한 일본이 남습니다. 긴 고민 끝에 요도는 막부의 쇼군에게 대정봉환을 청하기를 결심하고 토사와 해운대는 대등함으로 선물이 아닌 구매하는 것으로 하겠다고 합니다. 세상의 흐름에 뛰어나게 처세하는 요도가 대정봉환을 주장하자 모두가 놀랍니다. 쇼군 요시노부는 고민 끝에 모든 번주들을 교토에 모으기로 하겠다고 합니다. 료마는 교토로 찾아가 해군 스승 린타로의 스승인 나오유키를 찾아가 태풍 속의 선장은 짐이 아닌 사람을 지키는 것이라며 쇼군을 설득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야타로는 대정봉환과 일본 내전의 기로에서 자신도 토사로부터 독립하고자 총과 군함을 불안해하는 각 번에 팔며 막대한 부를 쌓아 미쓰비시의 기틀을 닦습니다. 쇼군 요시노부는 일본의 번주들 앞에서 대정봉환을 결심하고 신센구미가 앞으로 교토에서 료마 추격을 금하도록 합니다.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은 막부와 조정의 사람들이 료마를 증오하고 사초 측은 막부 해체 뒤 신정부 설립에 구막부 사람들이 참여하는 것을 증오합니다. 그 외에도 신센구미, 키슈, 나가사키 등 수없이 적을 만들었던 료마, 12월에 은신처에서 알 수 없는 암살객에 죽게 됩니다. 료마가 죽자 신정부 구상은 붕 떠버리고 현실행정 경력이 전무한 조정은 에도의 행정대행을 맡겨서 도로 막부가 됩니다. 사초토는 맹약대로 전쟁을 결행합니다. 료마가 구상한 덴노를 모시는 신정부를 명분 삼고 요시노부는 과격파에 못 이겨서 전쟁을 시작하지만 에도성 앞까지 찾아오자 무혈 항복합니다. 이듬해 11월까지 동북지방 그리고 홋카이도까지 잔당들이 청산되고 실질 행정을 해왔던 막부궁을 덴노의 수도궁으로 하기로 합니다. 이후에 번주들도 영지를 자진해서 신정부에 바치고 일본의 중세가 끝나고 근대 국가가 건설됩니다. 영국과 미국에 의해 청과 일이 대등한 근대적 조약 체계에 들어왔듯이 일본도 청일 수호조규, 조일 수호조규를 맺으며 대등한 국가가 됩니다. 4부의 요약 페이지입니다. 료마는 사람들을 차례로 설득하여 일본 최초의 회사 창립, 선박사고를 다루고 막부를 조정에 반납하는 대정봉환을 이뤄냅니다. 료마는 원한을 많이 사서 암살당하고 그가 막아왔던 일본 내전도 일어나지만 결국 신정부 구상은 이뤄져 메이지유신이 일어납니다. 이상 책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